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전 영상에서 잠깐 언급된 적이 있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현재 뉴질랜드에서 조기 유학맘으로 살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6년 뉴질랜드로 조기 유학을 떠났고 지금 뉴질랜드 타우랑가 지역에서 유학 중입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기러기 생활로 지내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신랑이 중간에 뉴질랜드에 들어와서 1년 반 정도 같이 지낸 기간도 있었고 현재는 기러기 생활을 하는 조기 유학맘입니다. 앞으로 이슈키친의 In 뉴질랜드 카테고리를 통해 뉴질랜드에서 6년차 조기 유학맘으로 살면서 느낀 점이나 유학정보, 생활정보 등 다양한 경험담을 올릴 예정입니다. 모든 내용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을 담고 있으며 뉴질랜드에서 생활하시는 다른 유학 가족들과는 다른 의견일 수 있으니 이 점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생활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받게 되는 질문은 너 왜 뉴질랜드로 왔어? 입니다. 왜 조기 유학을 선택했을까? 왜 뉴질랜드로 왔을까? 저희 아이는 한국에서 초등학교 5학년 과정을 거의 마치고 뉴질랜드로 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유치원 졸업 학력이에요. 한국에서 따로 사교육을 막 열심히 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신기한 한글나라, 재능수학, 학습지 많이들 하시는 거 있는데 저는 그런 거 한 번도 시킨 적은 없고요. 초등학교 다닐 때는 학교에서 운영하는 방과후 댄스 교실, 피아노 그 정도만 했지 국영수 같은 아카데믹한 수업은 안 시켰어요. 영유를 다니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아이가 영어에 흥미가 생겼어요. 아마 제가 가끔 보던 미드 때문이었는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영어에 흥미가 생겼어요. 마침 근처에 영어 마을이 있어서 듣고 말하기 중심의 영어 마을 수업을 신청해서 다녔고 그러다 보니까 영어 마을에서 방학에 운영하는 자체 영어 캠프도 1년에 한 번씩 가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1개월, 3개월 해외 단기 어학연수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아이가 진짜로 언어에 소질이 있나 싶기도 하고 너도 나도 다 공부하는 세상에서 공부에 특별한 재능이 없으면 그냥 영어 하나만 잘 잡고 갈까? 그런 생각으로 해서 여기저기 알아봤던 것 같아요. 필리핀, 괌, 미국 서머 스쿨, 뉴질랜드 단기 어학연수 그 정도 알아봤는데 그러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단기 어학연수 가면 나라만 외국이지 캠프에 참가하는 학생들은 다 한국인인데 비싼 돈 들이고 외국 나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갈까 말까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쯤에 주변에서 중고등학교 과정을 뉴질랜드에서 유학시키는 분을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분 얘기를 듣고 많은 고민 끝에 조기 유학을 결정했어요. 만약 가려면 초등학교를 마치기 전에 시도해봐야겠다. 갔다 와서 만약 1년을 꿇게 되더라도 중1보다는 초등학교 6학년으로 다시 다니는 게 낫겠다고 생각을 했죠.
다들 그런 생각이시겠지만 한국에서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1년을 외국에서 그냥 보내고 오면 영어도 한국 교육도 다 망치게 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이렇게 4개국을 알아봤는데 제가 좀 걱정을 미리 사서 하는 성격이어서 알아보다 보니까 미국은 인종차별과 총기 문제, 생활 물가 등이 좀 걸렸어요. 마침 학교에 미국인 쌤이 있었는데 그 쌤께서 미국은 한국처럼 연방정부가 모든 미국 내 교육을 관할하는 게 아니라 주별로 관리를 한다. 그래서 재정이 좋은 주로 가야 한다고 하셨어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안전까지 좀 좋은 도시를 찾으면 교육비와 생활비가 못해도 1년에 1억은 좋게 들겠더라고요. 호주는 제가 더운 날씨를 엄청 좋아해서 골랐는데 그런데 드러난 인종차별이 너무들 심하다고들 하시고 곤충이나 양서류, 뱀, 도마뱀 같은 것들이 엄청 크고 독성이 있다고 해서 바로 포기했죠. 캐나다는 조기 유학 더하기 누가 잘하면 영주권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해서 좀 찾아봤는데 그러려면 좀 인기가 없고 추운 지역으로 가야 되더라고요. 반면에 뉴질랜드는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아 보였어요. 다른 나라들보다 환율에서도 좀 유리했고 제가 숫자에도 조금 약해서 뉴질랜드는 팁 문화도 없고 표기된 물건값에 이미 세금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더 편해 보였고 이글저글 읽고 다니다가 보니까 만약 계획보다 더 오래 있게 된다면 영주권도 한번 도전해볼까 싶기도 했고 인종차별이 상대적으로 덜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뉴질랜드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오게 된 뉴질랜드인데 아이가 생각보다 잘 적응했고 나름 만족했고 저도 만족스러웠어요. 그러다 보니 유학맘 6년 차로 살고 있어요. 그럼 왜 뉴질랜드에서도 타우랑가로 갔냐 하고 물어보시면